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애인식개선 교육지도사 강의를 담당한 이진원 강사입니다. 우리가 함께 장애인식개선 교육 프로그램을 위한 지도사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강은 장애인식개선 교육지도사란 무엇인가 이해하고 또한 장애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식개선 교육지도사의 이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식개선 교육지도사란 무엇인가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질문하실 텐데요. 장애인식개선 교육지도사는 장애와 장애인에 대한 비장애인들의 인식 개선을 위해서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편견이나 차별이나 또한 장애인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인식시키기 위해서 교육기관 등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특별히 장애인의 인권이나 장애인의 인식 개선, 장애인에 대한 차별금지, 장애인 역량 강화 등의 교육을 실시하는 중요한 업무를 수행하는 전문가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회에 장애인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서 차별이나 편견이 진행돼서는 안 되겠지요. 우리 사회 가운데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행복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장애인식 개선 교육 지도사들은 활동하게 됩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 지도사의 역할과 수요는 어떠할까요? 네, 장애인식 개선 교육 지도사의 역할은 점차 중요하게 인식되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특별히 장애인식 개선 교육이 필수 교육이 되면서 교육 지도사의 수요는 훨씬 더 증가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모두 함께 차별과 편견이 없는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곳에서 장애인식 개선 교육사들은 전문가로서 활동하게 됩니다. 다양한 기관과 센터에서 교육적 수요가 무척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여러분들 모두도 알고 계시죠? 장애에 대한 편견을 수정하는 일, 또한 새롭게 장애에 대해서 이해하고 새로운 인식들을 하는 일들을 통해서 비장애인들과 함께하는 공동체성을 향상하는 일들도 장애인식 개선 교육사의 역할입니다. 또한 전문교육에 대한 요구들도 함께 되어지고 있기에 장애인식 개선사의 역할은 훨씬 더 전문인으로서 인정받고 있다 하겠습니다.
장애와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통한 공감력과 포용력에 대한 장애인식 개선 교육지도사의 역할 얼마나 확대되어지고 있는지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으시겠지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장애인식 개선 교육지도사의 역할이 확장되고 있는 부분들 가운데 어떠한 역할들을 감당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함께 살펴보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지도사의 전망은 어떠한가요? 네, 장애인에 대한 비장애인들의 인식 개선을 위한 강사 활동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장애인식 개선 지도사의 역할에는 장애인뿐만 아니라 비장애인들에게 있어서 특별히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교육의 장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교육 관련 센터 및 시민단체 강사로 많은 활동들을 활발하게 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도 이러한 장에서 강사들을 요청하는 일들이 많아지고 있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평생교육센터 및 기업체 강사로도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히 문화센터의 장애인식 개선 교육이 개설되었을 때에 강사로 활동할 수 있으며 학교의 방과후 교사로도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특강 강사로도 물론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사를 필요로 하는 공간들은 훨씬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지역 아동센터에서도 강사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문화센터 강사 및 평생교육원 강사로도 활동할 수 있는 장애 인식개선 교육지도사 여러분들 함께 오늘 1강을 시작하셨는데요. 끝까지 참여하셔서 장애인식개선 교육지도사의 이 강사의 역할들을 잘 감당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장애인식 개선의 개요에 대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먼저 목적과 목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세 가지 포인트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통해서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차별을 제거하는 역할들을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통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우리가 때때로 이 장애인에 대한 언어를 장애인 말고 장애우라고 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잘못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장애인에 대한 이 용어도 이제 우리는 장애우라고 사용하지 않고 장애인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편견 없는 용어로 함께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목적 포인트입니다. 장애인의 사회 참여와 권리 보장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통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장애인의 사회 참여의 공간들은 다양하게 비장애인이 활동하고 있는 모든 공간에 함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장애인의 인권 역시도 장애인이 비장애인과 함께하는 모든 공간에서 권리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함께 참여하고 함께 서로 인권을 존중하고 보장하기 위해서는 인식 개선이 필요합니다. 장애인 스스로도 뿐만 아니라 비장애인들 모두가 함께 새로운 인식으로 장애인에 대해서 바른 인식을 갖게 될 때 우리 사회는 함께 더불어 참여하는 사회 참여와 권리 보장이 증진되는 사회가 된다 하겠습니다. 세 번째, 장애인식 개선 교육의 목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통합사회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 가운데에 장애인 교육을 특별학교로 특수학교 가운데에 이렇게 특별한 특수한 내용으로 진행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장애인 학생들도 또한 장애인들도 우리 비장애인들 학생들과 또한 비장애인들과 함께 교육뿐만이 아니라 모든 활동들을 함께 할 수 있는 통합사회를 구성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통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통합사회를 조성하는 일에 기여하는 소중한 교육의 목적을 가지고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시행하고자 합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장애인식 개선의 개요 중에 목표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까요? 사회 속에서 장애에 대한 감수성을 키우고 장애 공감 문화 조성에 기여해서요, 다름 속에서 서로 존중하는 포용사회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네, 굉장히 멋진 목표지요. 네, 우리 사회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바르게 실생활 속의 문화로 자리 잡아야 되는 목표이기도 합니다. 사회 속의 장애가 우리 사회의 편견과 차별로 인해서 서로 속에서 함께 다른 피해 속에서 살아가지 않도록 장애 공감 문화를 조성하는 일들은 우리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 하겠습니다.
공감하는 마음들이 또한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함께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포용하는 이러한 사회를 실현하게 될 때 우리 사회는 보다 더 아름다운 사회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장애인식 개선에 있어서 연혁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의 연혁은 2007년 장애인 복지법이 전면적으로 개정되면서 장애인식 개선 교육들이 보다 보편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 교육의 의무도 규정되었습니다. 2015년에는 장애인복지법이 일부 개정되면서 2016년 6월 30일 시행하는 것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교육 의무기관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에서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공공기관, 특수법인, 지방공사 및 지방공단, 대학교와 대학원을 포함한 기관, 특수학교, 각종 학교로 확대되어지는 일이 이 2015년 장애인복지법 일부 개정 사항에 포함되어졌습니다. 또한 이 내용 가운데는 교육의 내용, 어떠한 내용들을 교육하고 있는가, 또한 교육의 방법, 어떠한 방법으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가, 그리고 교육을 실시한 후에 실시 결과에 대해서 함께 제출할 수 있는 것까지도 명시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장애인에 대한 우리의 인식과 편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르지만 같다는 인식, 이것이 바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의 중요한 인식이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똑같다라고 해서 함께 같다라고 표현하는 인식이 아니라 서로가 각기 다름에서 함께 서로의 인권, 인격, 함께 할 수 있는 서로의 함께함에 있어서 같다라는 인식을 갖는 것이 바로 장애인에 대한 우리들의 고쳐야 될 인식이고 가져야 될 인식이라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르지만 같다는 인식은 이 인식에서 멈추어 서는 것이 아니라 이 다름을 서로가 인정하게 될 때 더욱 빛나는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것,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이 다름을 서로가 인정하게 될 때 장애인, 비장애인을 우리가 서로 함께 표현하는 우리라는 모두가 행복한 용어 속에서 더욱 빛나는 우리로서의 사회를 이루어갈 수 있겠지요.
다름을 이해하는 장애 인식 교육을 우리들은 함께 해가고자 합니다. 우리 사회 속의 장애인에 대한 편견들, 장애에 대한 차별들, 이러한 내용들을 다름을 이해하고 다름에서 더욱 빛나는 우리로서 함께 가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 공정한 마음, 포용력 있는 마음들의 인식교육으로 진행될 때 다름을 인정하는 장애 인식 개선 교육은 우리 사회를 보다 성숙하고 아름다운 사회로 이끌어가게 할 것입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한번 우리의 생각들을 살펴보기로 할까요? 여러분들은 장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나요? 또한 장애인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인식들을 한 번씩 점검해 보는 시간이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통해서 진행되어질 것입니다. 장애에 대해서, 장애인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는 여러 차례 우리의 생각들을 점검하고 또 점검해서 다르지만 같다는 인식으로 자연스럽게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될 때까지 함께 교육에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몇 가지 질문을 함께 나눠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은 길에서 장애인을 만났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요? 길에서 장애인을 만났을 때 우리는 다르지만 같다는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또한 같은 직장에서 여러분들 함께 일하고 있는 장애인이 있는지요? 네, 여러분의 직장에서나 학교에서 장애인이 있는지 우리가 함께 더욱 빛나는 존중하고 배려하고 함께할 대상들에 대한 인식들을 한 번 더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 중요하겠지요. 또한 여러분들은 장애인을 만나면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장애인을 만났을 때에 비장애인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그러한 우리들의 만남 속에서의 행동과 자세와 태도들을 함께 살펴보는 것도 역시 장애인식 개선의 중요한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친구를 놀릴 때 장애인을 비하하는 표현을 무의식 속에 쓰고 있지 않은지는 우리가 보다 더 민감하게 함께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속담 속에서 우리의 여러 문화적인 이야기들 속에서 때때로 인식하지 못한 채 장애인을 비하하는 표현들을 다양하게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때 장애인을 비하하는 표현들에 대해서 우리가 사용하지 않도록 바른 용어 사용에 있어서도 훈련하고 함께 인식 개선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장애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골똘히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잠깐 시간을 드릴게요. 함께 생각하는 질문, 우리는 장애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할까요? 네, 우리는 장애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할런지 함께 배우는 수어를 통해서 우리는 매 시간 이제 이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함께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수어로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 해보신 적이 있나요? 네, 수어는 우리가 이렇게 음성 언어로 대화하는 만큼 또한 또 다른 언어로 수화 언어로 인정되고 있는 용어입니다. 우리들이 함께 안녕하세요 이렇게 장애인식 개선 교육이 시작될 때 수어로 시작한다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우리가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있어서 생각과 태도를 우리 안에서 훈련하기에 훨씬 더 자연스러운 교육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할 때는요, 한쪽 팔을 가슴 위로 들고 우리가 위에서 아래로 시간을 흘러내리듯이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고개는 상대방을 바라다 보는 것처럼 이렇게 고개를 들고 눈을 마주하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해볼 텐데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뉴스나 여러 수어 통역의 장면들을 볼 때 시작할 때 안녕하세요 하지요. 좀 더 가까워지는 공동체에서는 안녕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 같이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만나서 반갑습니다 할 때는요, 서로가 만나는 것을요, 손가락 검지를 펴서 만나서 이렇게 함께 만나서 반갑습니다. 마음의 기쁨을 함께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만날 때는요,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멀리서 올 수도 있고요, 다양하게 만날 수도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표정도 굉장히 밝아지지요. 오늘은 할 때 오늘을 이렇게 현재를 나타내는 시간, 오늘은 참 행복합니다. 네, 이 표현만 해도 이렇게 우리가 수어로 인사하게 될 때에 훨씬 더 우리 가까워진 마음이 들지요. 같이 한번 다시 따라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참 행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인사를 할 때 구음 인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사 가운데에 수어 인사도 배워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시작할 때 함께 나누는 것, 우리 함께 교육에서 실천적 교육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제 우리 구체적으로 장애인의 정의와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이란 신체 일부나 정신적으로 장애가 있어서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 제약을 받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장애에 대한 우리 정의에 있어서 두 가지 포인트, 신체 일부 정신적인 장애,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지요. 신체 일부 정신적인 장애가 있어서 일상생활 또한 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에 제약을 받는 사람들을 장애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나아가 장애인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요, 다름 속에 우리는 같다라는 인식을 함께 갖기로 했지요. 그래서 우리의 장애인에 대한 인식은 우리 모두가 각자 개성 있게 태어난 것과 같이 장애인도 조금 다를 뿐 존중받아야 될 존재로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가 같은 얼굴, 같은 모습, 똑같은 사람은 없잖아요. 네, 쌍둥이도 다름이 있는 것을 잘 알고 계시죠. 모든 사람은 각자 개성 있는 자신만의 독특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장애인은 신체 일부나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다른 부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에게 우리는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서 차별받지 않도록 함께 존중하면서 배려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장애에 대한 법적 정의, 장애인복지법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까요? 장애인복지법 제2조 1항입니다. 장애인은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인해서 장기간에 걸쳐서 일상생활 또는 사회생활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복지법에서 우리가 이제 장애 정의에 있어서 장기간이라는 시간적인 부분이 또한 포함되어져 있는 것도 잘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장애인에 대한 법적 정의는 장애인복지법뿐만이 아니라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산업재해보상보호법, 그리고 국민연금법, 장애인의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 구제 등에 관한 법률 등에 대한 장애 관련 법률 등에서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정의되어 있기도 합니다.
자, 이제 장애의 정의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는 다양하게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건기구 WHO 세계보건기구에서의 정의입니다. 장애인은 선천적, 후천적으로 신체 및 정신능력에 결함이 발생해서 스스로 생활을 영위할 필요 조건을 전혀 갖출 수 없거나 부분적으로 갖출 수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WHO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장애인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선천적인 부분, 후천적인 부분의 신체 및 정신 능력의 결함 부분 이렇게 구분해서 함께 표현하고 있는 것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또 앞서 살펴본 대로 장애인복지법에서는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인해서 장기간 오랫동안 일상생활 또는 사회생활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사람을 이야기하죠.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의 정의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장애인이란 신체 또는 정신상의 장애로 장기간에 걸쳐 이제 우리가 직업재활법이기 때문에 직업생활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조금 다른 부분 직업생활에 이러한 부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장애에 대한 정의 중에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보아야 될 내용 중에 특수교육에서의 정의가 또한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 등에 의해서 지적, 정신적, 청각, 시각, 내장, 골격, 기형적인 면에서 결함이 생겨서 정상적인 생활이 곤란하거나 불가능한 상태이며 이러한 손상으로 인해서 특정 영역인 읽기, 보기, 걷기, 듣기 등의 능력 저하가 생기는 것으로서 이제 특수교육에 있어서는 교육과 훈련적인 지원을 어떻게 할까 하는 부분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교육과 훈련적 지원이 필요한 사람을 장애인으로 우리가 같이 국립특수교육원을 통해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애의 정의가 그 상황과 교육적인 상황, 복지적인 상황에서 조금씩 더 구체적으로 정의되어 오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제 이 시간에 우리는 장애를 어떻게 시대가 이해하고 있는가 함께 집어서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의 이해가 시대에 따라서 달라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회 인식 변화가 큰 흐름 속에 달라지고 있는데요. 우리는 국제표준화 기구인 ISO가 이제 이전에 장애에 대한 표기를 이렇게 했던 그림에서 이제 이 마크가 사회적 인식 변화가 능동적이고 역동적으로 되어져 감에 따라 움직이는 마크로 바뀐 것에서 아, 장애에 대한 이해가 보다 적극적이고 보다 역동적이고 능동적으로 바뀌어가고 있구나, 이러한 부분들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1강에서는 장애인식 개선 에티켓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장애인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질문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장애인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장애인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장애인을 만났을 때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기준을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우리는 대하지요. 그런 것처럼 장애인을 대할 때도 우리는 자연스럽게 다름 속에서 서로 존중함으로 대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에티켓이 있습니다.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 그림에 이렇게 표기되어져 있는 것처럼 먼저 장애인은 도와야 된다 이런 부분에서 먼저 묻지 않고 돕는 그러한 태도는 옳지 않습니다. 도움을 주기 전에 반드시 의견을 묻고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도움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것 중요하게 우리가 장애인을 만났을 때 가져야 될 자세라 하겠습니다. 장애인식 개선 두 번째 에티켓 용어 사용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까요? 장애인, 정상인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장애인에 대해서 일반인, 정상인 이런 표현을 하는 건 이미 용어 가운데 차별이 있는 용어입니다. 우리는 장애인, 비장애인이라는 용어를 함께 바르게 사용하는 것을 통해서 용어 속에서도 언어적인 차별이 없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장애가 있는 친구를 부를 때 장애인이나 도움반이라는 이러한 명칭으로 불러서는 안 되겠지요. 네, 우리 여기에서 부르는 것처럼 장미야, 진원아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이름을 부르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에 우리 학습 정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 우리는 먼저 장애인식 개선 교육지도사란 어떤 사람인가, 지도사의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장애인식 개선의 개요와 장애의 정의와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식 개선 에티켓 함께 살펴보면서 수어도 같이 배웠습니다. 오늘 이러한 우리 장애인식 개선 교육지도사의 이해와 함께 우리 다음 시간에 장애인식 개선 교육 계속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